요즘 카이아 정말 강하죠. AI 보안의 스테이블 코인, 거기다 라인 카카오 생태계까지 더해졌습니다. 이건 누가 억지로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 시장이 스스로 인정한 상승입니다. 카이아가 지금 새로운 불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최근 카이아 생태계의 대표 게임 카피보보가 220만 명의 플레이어를 돌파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웹3 게임이 실제로 대중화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제가 시장을 수년간 지켜본 결과 플랫폼이 수백만 명의 활성 유저를 증명한 시점 이후엔 항상 폭발적인 자금 유입이 뒤따랐습니다. 이번에도 그 공식이 그대로 작동할 가능성이 큽니다. 카이아는 이미 라인과 카카오 통합 생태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건 곧 수억 명의 아시아 사용자를 직접 연결하는 인프라를 의미합니다. 게다가 슬라임 마이너는 한 달에 200만 건 이상의 거래를 처리하며 수익형 모델을 입증했습니다. 여기에 카피보보는 애니모카와 해시키의 투자를 받으며 진짜 빌더들이 선택하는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카이아의 핵심은 검증된 성능입니다. 초당 4,000건 이상의 transaction, 1초 내 거래 확정 구조. 이건 블록체인 기반 게임 환경에서 사실상 기업급 결제 수준입니다. 혼잡 없이 수백만 명의 동시 접속을 처리하며 이더리움과 완벽히 호환되는 구조로 개발자들이 쉽게 onboarding할 수 있습니다. 라인의 6,500만 지갑과 연결되어 게임이 곧바로 글로벌 유저에게 노출됩니다. 경쟁 플랫폼이 절대 구현할 수 없는 즉시 확산 구조입니다. 지금부터 생태계 확장 소식을 보겠습니다. 카이아 웨이브는 크리에이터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콘텐츠 제작자를 직접 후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트랄라가 합류해 게임 지식 재산권과 웹3 콘텐츠를 통합하고 있습니다. 카이아의 차별점은 단순히 기술이 아닙니다. 아시아 문화에 맞는 구조적 피팅이에요. 모바일 중심, 메신저 중심, 이 두 가지는 서구권 프로젝트가 가지지 못한 강점입니다. 카이아는 단순히 플랫폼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개발자를 착취하는 구조가 아니라 직접 투자하고 성장시키는 구조입니다. 이런 개발자 순환 생태계는 결국 더 많은 빌더를 끌어들이고 자연스럽게 트래픽과 거래량으로 이어집니다. 저는 이런 구간에서 공격적 매집 전략을 사용합니다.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수치로 검증된 사용량과 매출 데이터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실제 사용이 일어나는 체인만이 지속적인 성장과 revaluation을 만들어냅니다. 지금은 아직 시장이 그 가치를 완전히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리테일이 모르는 구간에서 먼저 포지션을 잡는 게 핵심이에요. 이 핵심의 강점은 라인 통합으로 사용 장벽이 사라졌다는 점입니다. 수백만 명이 실제로 게임에 참여하며 이용자들은 블록체인을 인식하지 않아도 됩니다. 즉, 복잡함을 제거한 구조가 대중화를 이끌고 있는 겁니다. 지금은 지표가 하나씩 확인되는 구간입니다. 카피보보 이용자 급증, 슬라임 마이너 수익 기록, 개발자 유입 확대, 그리고 CertiK 검증까지 이 모든 게 누적되면 시장 재평가는 피할 수 없습니다. 결국 시장은 숫자와 데이터를 인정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카이아는 지금 검증된 생태계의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수백만 명의 실사용자, 기업 수준의 인프라, 그리고 아시아 전역을 연결하는 분배 채널. 이건 단기적인 랠리가 아니라 수년간 이어질 구조적 성장의 초입입니다. 이 검증이 주가에 반영되기 전에 당신은 이미 포지션을 잡았나요? 아니면 대중인식이 폭발한 뒤 높은 가격에서 따라잡을 건가요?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지금은 확인 후 진입이 아니라 확신으로 선점해야 하는 타이밍이에요. 여기에 더해 최근 시장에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또 다른 핵심 이슈가 있습니다. 바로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세예요. 스테이블 코인 시가총액이 2,800억 달러를 돌파하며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트럼프 측에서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 USD1이 업비트와 빗썸에 동시에 상장되었고 그 여파로 글로벌 시장은 물론 한국 시장까지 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게다가 10월에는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안 공개가 예정되어 있어 시장 전체가 예민한 상태예요. 이건 단순한 규제 변화가 아니라 한국 금융 시스템에 직접적인 변화를 가져올 이벤트라는 겁니다. 최근 이재명 정부로 바뀌면서 관련 이슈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는 거 아시죠? 주식시장에서는 카카오페이가 상한가를 기록했고 카카오의 블록체인 계열사 클레이튼 기반 코인 카이아 역시 원화 스테이블 코인 도전 소식과 함께 100% 이상 폭등했습니다. 이제는 국내 대기업들도 모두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카카오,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는 이미 주도권 확보를 선언했고 삼성전자 또한 스테이블 코인을 통한 결제 혁신에 나서며 디지털 지갑 생태계를 완전히 새롭게 구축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10월 중에 스테이블 코인 법안 초안을 공개했고 그로 인해 시장은 이미 대규모 상승 랠리를 준비하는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네이버와 카카오를 비롯한 주요 대기업들이 이미 스테이블 코인 주도권 전쟁에 돌입한 상태예요. 지금 이 시점에 한국인 여러분들이 한국 스테이블 코인에 관심이 없다면 그건 곧 남들 다 돈 벌 때 나만 기회를 버리고 있는 셈이에요. 시장에는 항상 먼저 움직이는 자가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출발선이에요. 하지만 스테이블 1위 코인인 카이아는 이미 1차 상승을 마친 상태입니다. 반면에 제가 소개드리는 이 코인은 아직 바닥권에 머물러 있는 극비 종목이에요. 이 코인은 카카오 계열의 클레이튼 기반 코인으로 차트를 보면 거래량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오랜 기간 횡보 중입니다. 눈에 띄지 않는 만큼 세력들이 장기간 매집을 해왔고 조만간 강력한 폭등이 터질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현재 이 코인은 빗썸에 상장되어 있으며 업비트에서는 비트코인 테더 마켓만 열려있는 상태예요. 그러나 원화 마켓 상장은 시간 문제로 보이고 상장과 동시에 대형 상장빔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특히 최근 업비트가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본격화하겠다고 밝힌 만큼 이 코인 역시 그 흐름의 중심에 들어설 가능성이 큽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 이슈가 아니라 정책과 자금, 기관이 맞물린 구조적인 변화예요. 다만 현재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이름을 밝히면 시세가 바로 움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언론에서 공개를 하고 있지 않아요. 제 영상에서도 대놓고 언급하지 않고 있고요. 따라서 저에게 010-5174-8880로 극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선착순 100분께만 이 코인의 이름과 세부 정보를 공유드릴 예정이에요. 이 영상은 언제 터질지 모르는 영상이에요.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또한 제가 직접 입수한 업비트 내부 극비 정보도 함께 공개해드릴 겁니다. 이건 단순한 코인 추천이 아니라 시장 구조, 기관 자금 흐름, 그리고 정책 방향성까지 연결된 고급 정보예요. 결론적으로 이번 법안 공개 시점과 맞물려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 종목들의 급등 흐름이 예상됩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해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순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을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세상에 100% 확실한 예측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데이터, 기관, 자금, 정책의 방향성이 모두 같은 흐름을 가리키고 있어요. 정부가 바뀌었잖아요, 여러분. 지금이 바로 준비할 때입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신다면 다음은 없을지도 몰라요. 따라서 저에게 010-5174-8880로 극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선착순 100분께만 이 코인의 이름과 세부 정보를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제가 직접 입수한 업비트 내부 극비 정보도 함께 공개해드릴 거고요. 이건 단순한 코인 추천이 아니라 시장 구조, 기관 자금 흐름, 그리고 정책 방향성까지 연결된 고급 정보예요. 기회는 조용히 다가옵니다. 그리고 그 정보는 아는 자만 이번 alt 불장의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정보가 곧 돈입니다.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이 결국 다음 상승장의 주인공이 되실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번 법안 공개 이후 어떤 종목이 실제로 상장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지, 그리고 기관 자금이 어디로 이동하고 있는지 더 구체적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